뭐 언제 시작했어? 박선아, 박선아! 와우!
오, 나이스.
잘 들어간단 말이야. 야, 잘 돌았다. 밸런스 맞으면 저 넣는 건데.
할 줄은 아는데 밸런스가 좀
원래 뚠뚠이가 되면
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존나 힘들어.
그래요?
이 옆구리에서 이렇게 돌 때 이게 이 배가 나 이렇게 뒤에서 묶는 느낌?
어, 아, 약간 그런 느낌이구나.
넌 못 느껴봤겠지.
저요? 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<laughs>
근데 저분 다리가 얇네. 농구하기 좋은 몸이야. 나처럼 다리가 두꺼우면 힘들어. 발목이 얇아야지.
아니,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응?
더 좋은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발목이 얇아야지 잘 뛰어. 상체가 탄탄하고 다리가 얇아야지. 그래야 농구하기 좋아.
오! 아이고, 가비. 아이고.
패스 좋았다. <laughs> 패스 좋았다. 아, 너무 뚫렸는데? 아, 수비 좋아!
어우, 고란인 줄.
와. 종욱이 나이스!
고란이 스텝?
종욱이도 별명 만들어줄까?
<laughs>
웅이 형은 형진이랑 나랑 웅치치라고 만들어줬어.
아, 진짜요?
약간 느릿느릿한 템포로 잘하니까. 절로 돌지?
아, 진짜. 뭐야?
카운트지 뭐야.
파울 계속 올려야 된다.
네, 카운트 올랐어요.
파울, 파울.
파 올리라고요?
계속 올려야지.
어씨, 안 했는데?
일단 우리 하나.
어디, 이거야?
가운데 거.
여기는?
거기 했나? 기억해보자. 했나, 안 했나?
기억이 안 나. 우리 아까 던졌잖아요. 아닌가?
아, 원샷 던졌나?
아닌가?
아, 원샷 던졌다. 맞아.
누가 던졌죠?
천수.
선수가 던졌죠?
천수였나, 종욱이었나? 하나 던졌어. 하나 눌러.
아, 그러네.
어. 뭐야, 뭐야?
완전히 그냥
뭐야, 뭐야? 잠깐 시간이 멈춘 것 같았는데?
얼타다가.
장우혁의 시간이 멈춘 날. Time is over. 아, 왜 반전.
14초인가? 14초인가? 14초인가요?
응. 근데 24초에 상관없어.
아, 까비.
종욱이 신기한 게, 붕 떠가지고 저 상태에서 슛 올라가는 게 밸런스가 잘 나올까?
제 힘으로 쏘잖아요.
그니까, 제 운동하는 애라서.
또.
알지마.
어이구. 고란. 아니, 우리 4대 9.
자,
진짜 공격 안 해주는구나.
어?
아니, 왜? 아니, 왜?
아이고. 전설이 터진다, 전설이 터진다. 우리 실수하지 말자.
우리 팀 모두를 속이는.
<laughs> 시작이다, 시작이다. 아, 이거 봐. 이렇게 되면은 경준이만 존나 힘들다고, 수비할 때. 야, 수비! 수비 콜해라! 경준이 죽겠다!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니, 패스 씨.
형준 죽었다, 죽었다. <laughs> 형준이 죽었다. 힘 빠졌어. 쇽. 여기 3점 없네. 찬스가 저렇게 나왔는데 안 쏘네. 이래서 할만한 거구나. 없어, 없어.
아이고.
없고요. 아유.
아이고.
팔로 엄청.
선수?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걸로 밀면서 들어오잖아.
어, 뒤에.
그러면은 저렇게 밀릴 수밖에 없어. 체중으로 미는 거야, 저게.
우리 파울 하나네? 네. 1분 남았습니다.
화이팅, 화이팅! 웅치치에 3점 찬스 왔는데.
어, 뭐야.
어? <laughs> 짧아서 들어갔다.
나이스. 2점이에요?
2점이야, 2점.
수비 하나 하면 돼! 어이구.
어이구.
저 수비가 조금.
없다, 없다, 없다. 오.
아, 이거구나. 15,
13, 12, 11, 10, 9, 7, 5, 4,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2.